노아가 기도해줘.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 노엘인데 노엘이도 새 핸드폰이 생기고 저는 새 핸드폰을 받은 지 일 주일이 됐습니다. 어, 제 새 핸드폰은 아이폰이랑 비슷하지만 핸드폰이고 제가 친구들한테 그거 갖고 거짓말 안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키즈폰이라고.
젠폰이지.
키즈폰이야.
근데 무슨 젠폰이라고?
키즈폰인데 잼, 키즈폰인데 이름이 잼이야.
어, 젠폰이지.
키즈폰도 맞고 잼폰도 맞아.
난 키즈폰이라고 할 건데.
근데 난 젠폰이라고.
노엘이 거는?
그, 그, 키즈폰이지. 이건 진짜 키즈폰이야.
그럼 네가 쓰는 거 계속 쓸래?
응? 쓰는 거
알았어. 그럼 내 거 네가 써. 이거 말고.
어, 그럼 나 쓰고 싶어.
노엘이 먼저 이제 노엘이 이사야 오십칠 장 노엘이가 읽어. 맨 앞에.
하나님, 왜?
왜? 그냥 노엘이랑 아빠랑 바꿔.
아빠가 먼저 읽어? 알았어.
응.
노엘이 읽어.
땅으로 사람들이 죽고 마음에 경건한 사람이 일어나도 아무도 의문을 갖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너희 이들을 보호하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그러나 그는 평화를 얻을 것이다. 의로운 길을 가는 사람은 죽을 때에도 안식을 누릴 것이다.
그러나 아니 그러나 너희는 마, 너희 마술사들아 오너라. 음란한 자의 자녀와 음탕한 짓을 하는, 자, 하는 사람들아 오너라.
너희가 누구를 조롱하고 있느냐? 너희가 입을 벌려 누구를 욕하고 있느냐? 누구를 향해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악인의 자식들이요 거짓말쟁이의 종자들이다.
너희는 받을 못한 것들 가운데 바로
그 위인데?
쳤다.
아니, 그 더 위에.
좋다.
사 너희는 모든 창한 나무 아래에서 음란하게 우상을 섬겼고 골짜기에서 자식들을 죽여
너희는
아, 나 이거 누군지 알 것 같다.
아니 깨꼬닥 바위 틈에서 재로 바쳤다.
형이 동생 죽이고.
너희가 받을 몫은 그것들 가운데 있다. 바로 그것들이 너희가 받을 몫이다. 너희가 그것들에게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을 바쳤고 곡식제물도 바쳤으니 어찌 내가 너희를 용서할 수 있겠느냐?
너희는 높이 솟은, 사, 솟은 산에 담장을 마련해놓고 그리로 올라, 올라가서 우상에게 희생제물을 바쳤다.
너희 집과 문설주 뒤에는 너희 우상을 숨겨놓고 나를 버리고 너희 벌거벗은 몸을 드러냈다. 우상들과 사랑에 빠졌으며 그것들에게 경배하였다. 너희가 음란한 마음을 먹은 사람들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과 자는 것을 좋아하였다. 너희는 음탕한 길을 택하였다.
야,
아니야, 너, 너 여기 이거
그리고 기름과 많은 향수를 가지고 왕에로 떠났 또 사, 떠났다. 또 섬길 신들을 찾기 위해 사신들을 먼 나라로 보내서 죽음의
했으며
세계까지 내려보냈다.
너희는 힘들여 이런 일을 하면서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새 힘을 얻어서 지치지 않고 같은 일을 반복하였다.
어, 너희는 그, 너희가 그러, 그처럼 두려워하는 신이 누구이기에 나를 속이기까지 하느냐?
너희가
나를 잊고 생각하지조차 않으면서 그 신을 무서워하느냐? 내가 오랫동안 잠잠히 있어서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냐?
내가 너희의 이른바 의와 너희가 행한 옳은 행실을 일러주겠다. 그러나 그들의 그것들이 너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며 너희를 구해내지도 못한다.
너희가 모아놓은 우상들에게 도와달라고 부르짖어 보아라. 그건 너무나 힘이 없어서 바람이 한번 불기만 해도 쓰러져 버린 것이다. 그럼을 그러나 나를 의지하는 사람 이 땅을 찾지 않고 내 거룩한 산에 물려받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길을 다시 닦아라. 내 백성이 사로잡혀갔던 곳에서 돌아올 수 있게 길에 놓여 있던 바위, 길에 놓여 있는 바위와 돌들을 치워 놓아라.
어, 핸드폰 치워.
제가 좀 나와가지고. 음,
뭘 섬기는 거죠?
네. 높고 크신 하나님 영원히 사시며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높고 거룩한 곳에 산다. 그러나 나는 또한 마음이 슬프고 겸손한 사람과 함께 산다. 내가 그들에게 생명을 줄 것이다.
나는 너희와 영원히 싸우지는 않을 것이며 항상 노하기만 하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계속해서 노하면 사람의 목숨이 약해져서 결국 내가 지은 사람이 죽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 돈 때문에 정직하지 않음으로 내가 노하였다. 그들을 심판하였고 진노 가운데 그들에서 걸으셨다. 그런데 그, 그런데도 그들은 악한 것을 버리지 않는다. 않았다.
나는 그들이 한 행동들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나는 그들을 고쳐줄 것이다. 나는 그들을 인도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줄 것이다.
내가 먼 곳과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겠다. 내가 그들을 모두 고쳐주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성난 바다처럼 안식을 누리지 못한다. 그 파도가 쓰레기와 진흙을 쉼없이 쳐올릴 뿐이다.
노엘이 진짜 잘한다.
맨 마지막.
그러나
아니, 그 다음.
악한 사람에는 평화 없다. 네 하나님의 말씀.
응. 마지막. 맨 마지막 같이 읽을까? 시작. 악한 사람에게는 평화가 없다.
평화가 없다. 내
내 하나님의 말씀이다. 어, 노엘이 읽었으니까. 누가, 누구한테 평화가 없대?
악한 사람
악한 사람
우리 집엔 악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없어. 노엘이 있어?
어쨌든 있잖아.
노엘이?
어떤 사람이 악한 사람인 것 같아, 노엘이는?
또
응.
난 다른 사람을 악하다고 말하는데.
노엘이는?
너, 너
노엘이가 왜 약해? 노엘이.
귀엽.
기도선?
이건 누가 기도?
노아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은 어 하나님이 노하시고 너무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가 죽기 때문에 그것까지 배려해가지고 저희를 죽이지 않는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그리고 어 저희가 악한 사람이 되지 않아서 평화가 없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멋진 기도였어.
기도대로 살면
네. 이 조그만 이건 뭐야?
플래시.